곡성의 아미산에는 전통사찰인 천태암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산과 강을 내려다보는 산 정상 부근에 자리 잡고 있어 동틀 무렵이면 운해가 펼쳐지면서 한 폭의 풍경화를 그려냅니다.
곡성군 아미산 해발 500m에 자리 잡은 전통사찰 천태암. 조계산과 모후산, 무등산 등 명산과 대황강을 내려다보며 아미산 정상부에 호젓이 서 있습니다. 일출 30분 전 구름이 파도치듯 일렁이며 사찰을 에워싸고 동이 트자 운해가 그려낸 신비로운 구름바다 정원이 드러나며 탄성을 자아냅니다.
완벽한 그 운해 사진을 찍고 싶어가지고 지금 계속 천태암을 찾고 있습니다. 정말 바다가 이렇게 출렁거리는 것 같은 그런 감동, 아주 격한 감동을 느꼈어요.
운해는 산 아래 강이 흐르고 있는 데다 계절상 가을에 대체로 일교차가 커 안개가 끼기 쉽기 때문. 천태암은 신라 문무왕 5년에 혜암율사가 창건한 대한불교 조계종 사찰로 지난 2020년 제97호 전통사찰로 지정되면서 유산으로서의 가치도 인정받았습니다.
꾸밀 필요 없는 이게 자연적으로 이루어진 정원이에요. 운해 때문에 지금 현재 천태암이 명소로 지금 알려지기 시작하고 있어요. 천년 고찰 도량으로서 손색 없는 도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곡성군은 천태암을 보존하기 위해 지난 4월부터 종합정비 사업에 들어갔습니다. 앞으로 예산 약 150억 원을 들여 천태암 관광객을 위한 편의시설과 전망대 조성, 사찰 개보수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구름이 그림처럼 얹혀져 있는 곳입니다. 숨은 보배로서 전국적인 명소로 알리기 위해 천태암 진입로로부터 사찰까지 종합적으로 정비할 계획입니다.
운해가 빚어내는 한 폭의 풍경화로 천태암이 지역 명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